여러분 안녕! 김호세 전도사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까치까치 설날 잘 보냈나요? 우리 가족들과 맛있는 음식도 먹고 분명히 행복한 시간을 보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세뱃돈 많이 받은 친구들 있나요? 전도사님 꼭 맛있는 거 하나 사주길 바랍니다. 알겠죠? 우리 오늘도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 집중해서 우리의 마음을 드린, 우리의 마음을 다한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출석 댓글은 기본인 거 아시죠? 이제 꼭꼭꼭 맨날 쓰는 거 잊지 말고 우리 예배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따스한 해 뜨고 위대한 주 함께해 온 만물이 자유의 노래 부르네. 사랑 나를 부르실 때 치유의 아침 다가오니 회복되리. 사랑 구원의 소리 퍼져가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원주 같은 위한 주 사랑 날 바꾸네. 그 주님 날 부르네. 오 구원의 소리 퍼져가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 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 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온 세상 온 민족 주님 부르시네. 오 구원의 소리 퍼져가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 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사랑 날 구하네. 오늘 위해 죽으셨네. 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4장 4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4절부터 19절 꽤 길죠? 근데 우리는 저번 주에 10절까지 읽었으니까 11절부터 9절까지만 읽도록 할게요. 원래 본문은 4장 4절에서 19절까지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줬으면 좋겠고, 오늘은 11절부터 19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저번 주에 많이 읽었으니까 우리 11절부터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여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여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벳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과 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 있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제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는 굉장히 짧으니까 여러분 집중 빡 해서 잘 들어주길 바랍니다. 우리 저번 주에 인생 필수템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인생 필수템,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가지고 있어야 될 인생 필수템이 뭐였죠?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었습니다. 여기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전도사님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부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사장과 백성에게 말입니다. 누구와 누구에게 한다고요? 제사장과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먼저는 제사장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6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나를 알지 못하여 망한다. 내가 제사장이라고 하면서 내가 가르쳐준 것을 버리니 나도 너를 버려서 내가 다시는 나의 성직을 맡지 못하도록 하겠다. 내 하나님 율법을 내가 마음에 두지 않으니 나도 내 아들, 딸들을 마음에 두지 않겠다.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백성이 나를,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서 망한다고 합니다. 망한다고. 나를 알지 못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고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이유는 지금 다 누구 때문이라고 하냐면 제사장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제사장 때문일까요? 왜? 여러분, 제사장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잘 알 수 있도록 제사도 지내고 또 가르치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따지고 본다면 목사님과 전도사님 같은 사람이 제사장이었어요. 만약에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제대로 가르쳐 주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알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제사장이 하나님이 가르쳐 준 것을 버렸대요. 버렸대. 제사장들이 그걸 버리는 게 말이 될까요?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말이 안 되는 행동들을 제사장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고, 제사장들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버렸으니까 백성들도 당연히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올바르게 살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11절 이하의 내용을 보면 백성들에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그들은 뭘 하고 있냐면 한마디로 표현하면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우상숭배의 모습이 제일 잘 나타나 있는 본문이 12절 말씀입니다. 뭐라고 나와 있냐면 나무에게 묻고 요술 막대기가 그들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또한 그들이 하나님 품을 떠나간다고 하죠. 여러분, 백성들이 이렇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이유는 제사장들이 잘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상숭배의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럼 14절 끝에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깨닫지 못한 백성은 망하리라 라고요. 여러분, 무언가 깨닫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판단을 하려면 기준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기준. 그럼 이 기준을 가지고 내가 좀 잘했던지 아니면 못했던지 이것을 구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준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이 되어야 하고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니까 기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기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깨달을까 못 깨달을까? 못 깨닫는다 하는 것이죠. 못 깨달으면 망한다라는 거죠. 망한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니까 결국 망해버리는 거예요. 제사장도 하나님의 가르침을 버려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고 백성들은 제대로 배우지 못해서 아는 지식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부르시냐면 16절에 완강한 암소라고 부릅니다. 완강한 암소. 다른 표현으로는 좀 고집센, 고집이 아주 강한 암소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백성들의 사이를 목자, 양을 치는 목자와 그 양으로 많이 비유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양인 백성들을 이제 이끌어 가시죠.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의 목소리를 듣고 따라갑니다. 그럼 목자의 음성을 모르면, 목자의 목소리를 모르면 따라갈까요? 따라가지 않을까요? 따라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자를 알아요? 몰라요? 목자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모르면 안 따라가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양이에요. 그러니까 고집센 암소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지금 백성들은 이런 모습, 고집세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목자가 아무리 좋은 것을 주려고 해도 목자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좋은 것을 줄 수 있을까요? 줄 수 없어요. 누가 문제냐면 양이 문제예요. 양. 내가 문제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뭐 약하고 멀리 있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점점 더 고집센 암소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다 무엇으로 비롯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사장의 타락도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고, 백성들의 타락도 제사장이 올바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스라엘이 고집센 암소로 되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그렇게 불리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 삶에 많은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상숭배의 모습이든 다른 죄의 모습이든 나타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해야 하고 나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매일 누리고 있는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목자로서 우리를 계속해서 인도하려고 하시는데 나는 목자의 음성을 알지 못해서 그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점검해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너무나 중요해요. 진짜 필수템 중에 필수템이에요. 내 안에 가장 귀한 것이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아는 지식이 넘쳐나길 소망해야 합니다. 절대적인 가치가 사라지는 이 시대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신앙이 없다면 우리는 금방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날마다 늘어가는 것이 우리의 삶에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위해 우리가 유초등부에서 특별히 준비하고 있다고 했죠? 뭘 준비하죠? 새봄 성경학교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봄, 주님을 봄이라는 주제로 우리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하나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 사랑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으로 느끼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준비해야 돼요. 준비. 저는 하나님을 알고 싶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면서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설교를 마무리할 건데 빌립보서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의 말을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하다고 했습니다. 가장 귀중하고 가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 외에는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내세울 것도 많았던 바울이 하나님을 경험한 후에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귀하다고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경험해서 이런 신앙의 고백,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굉장히 매우 엄청나게 중요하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망합니다. 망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 자가 아니라 이제라도 우리가 돌이켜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선한 목자 되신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아는 지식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안에 그 경험하게 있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라도 돌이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경험하길 원합니다. 머릿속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삶의 예배로 나아갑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예배를 마쳤습니다. 출석 댓글 꼭꼭꼭꼭꼭 남겨주길 부탁합니다. 출석 댓글 꼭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아주 중요한 광고, 우리 새봄 성경학교 3월 5일부터 7일까지 우연히 봄, 주님을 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정말 이 기간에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늘어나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꼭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재밌게 예배 드리고 신나게 춤추면서 찬양하는 귀한 시간을 갖길 소망합니다. 우리 프로그램은 온라인으로 할 거니까 여러분들 잘 알아주시고, 우리 가정통신문과 참가 신청서를 우리 여기 밑에 댓글, 전도사님 고정 댓글에 남겨놨거든요. 유튜브 고정 댓글에. 그러니까 부모님들 꼭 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이거 참가 신청을 원하면 여기 신청란에 엄마 이거 꼭 신청해주세요. 여기 유튜브 댓글에 있대요. 라고 말을 꼭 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아니면 부모님한테 잠깐 이거 보여드리세요. 이거 광고를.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신청을 해줘야 우리가 예배도 드릴 수 있고 프로그램도 참여할 수 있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어머님께, 부모님께 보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참석할 마음을 이 안에 가득 담아둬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언제라고요? 3월 5일부터 7일. 오케이. 우리 한 주간 살아갈 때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들 그거 아는가? 나는 오늘 중간에 말씀을 한 절 읽지 않았다. 하하하하하. 굉장히 자연스러웠을 거라고 생각한다. 16절을 읽고 바로 18절을 읽어버렸단 말씀. 허허허허. 혹시 다시 확인해보는 친구들 있나? 리얼이다. 하하하하. 미안하다. 다음부터는 잘 읽도록 하겠다. 아주 쏘리 쏘리해.